안녕하십니까. 어, 청년 입장에서 바라보는 정치 뉴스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어제 바로 대통령 선거 제이십일 대 이 차 대선 토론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 청년 입장에서, 어, 앞으로 이, 이, 우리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누르고 어, 이십일 대 대통령이 되는 그러한 과정과 앞으로, 어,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어, 수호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과 함께, 어, 국민의 스피커, 청년 입장에서 보수의 스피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그리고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청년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아, 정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태극기 부대 일 등 공신이 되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처음 말씀드리는 부분은 진짜라는 표현입니다. 오늘만큼은 진짜 대한민국이란 말이 무슨 뜻을 의미하는지, 왜 우리 사회가 진실과 상식의 길로 들어와야 하는지, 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 차 대선 토론 격돌에 따라 이재명, 황당한 내란, 김문수 후보는 가짜를 물리치자, 즉 진짜가 들어서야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재명 후보는 토론회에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아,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과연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대한민국은 가짜였다는 말입니까? 어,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진짜는 과연 누구를 위한 진짜입니까? 과거 총각 사칭, 검사 사칭, 벌금형을 받은 전력을 떠올려 보면 그 진정성에 대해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은 상식을 원합니다. 공정한 사회를 원하고 책임, 책임지는 지도자를 원합니다. 그런데 상식과는 거리가 먼 언행과 기록을 가진 사람이 진짜를 논한다면 국민들이 그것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어, 김문수 후보는, 어, 후보, 어, 분명히 말했습니다. 거짓말을 계속하고 사칭까지 했던 사람이 진짜 대한민국을 말할 자격이 있는가? 아, 라는, 어, 그런 이야기와 함께 이건 단순한 인신공격이 아닙니다. 국민적인 신뢰와 지도자, 어, 이 지도자의 도덕성을 묻는 합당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추-, 추진하고 있는 이제 허위사실 유포죄 삭제 역시 어, 선거에 정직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하는 제도를 없애려는 시도는 아닌지 깊이 되짚어 봐야 합니다. 어, 정치적인 국민 앞에 떳떳해야 합니다. 법적 처벌을 피했다고 해서 도덕적 의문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토론 중 김문수 후보는 이재명 후보의 가정 내 통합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형수 욕설 논란, 강제 입원 시도와 같은 사적, 사적 이슈는 이미 국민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재명 후보는 우리 집안의 문제라고 말했지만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은 사적인 문제에서도 책임감을 보여야 합니다. 그 책임감 정말 중요하죠. 본인의 행동에 따르는 책임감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어, 반대로, 이재명 후보의 반대로 어, 우리 김문수 후보 어떠합니까? 정말 깨끗하지 않습니까? 어, 다만 어제 뭐 이재명 후보가 뭐 소방관 갑질 문제 또한 비판을, 어, 비판을 하고 있긴 하지만 뭐 그 부분 또한 솔직히 말씀드리면 권력을 남용하는 태도는 어떤 위치에 있든 결코 정당화할 수 없는 것은 맞습니다. 어, 하지만 어, 그 이와, <laughs> 이, 이 두 가지를 비교할 수 있는 그 범죄 사실은 너무나도 큰, 큰 차이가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어, 어쨌거나 국민은 이런 사안들에, 사안들에서 정치권 전체에 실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원칙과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나 이준석 후보가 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노무현 정신을 언급하며 이의 있습니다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의 있습니다가 아니라 그 말을 할 수 있는 정직한 용기입니다. 용기. 어, 노무현 전 대통령이 국민을 존중했던 이유는 그가 국민을 바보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뭐 노무현 어, 대통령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쨌거나 어, 지금 일부 정치인들은 자신의 경제 이론에 반박하는 국민들을 모른다, 바보라는 식으로 깎아내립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반대 의견을 조롱하는 태도야말로 민주주의의 기본을 망각하는 자세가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정치는 곧 신뢰입니다. 신뢰. 어, 국민을 목소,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반대 의견, 의견을 조롱하는 태도야말로 민주주의의 기본을 망각하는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러한 이제 경선 과정에 따라 우리 이준석 후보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합치면 사십팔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완전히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진실의 힘은 엄청난 어, 이러한 이제 청년의 용기, 보수의 양심, 그리고 국민의 상식이 만들어진 결과를 이끌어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한다는 말씀과 함께 어, 대통령을 원하시는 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보수의 스피커가 되도록 네, 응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